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루틴으로 매일 아침마다 챙겨 마시는 사과, 당근, 양배추 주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당근, 양배추가 몸에 좋은 건 다들 아시죠? 제가 아침 대용으로 꾸준하게 사과, 당근 주스를 마신 지는 1년 정도 되었는데요. 사과, 당근, 양배추를 마시고 나서부터는 확실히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인 사과, 당근, 양배추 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과, 당근, 양배추를 준비하고요. 비율은 기호에 따라서 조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단맛이 있는 사과 비율을 높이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사과 크기가 작기 때문에 당근을 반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는 대부분의 영양소가 껍질에 들어있는 거 다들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껍질을 벗기지 않고 세척하고 있습니다. 당근 또한 영양소의 80%가 껍질에 들어있기 때문에 흙이 묻은 채로 간단하게 물로만 세척해 주었습니다. 당근은 세척 당근 대신에 유기농 당근이나 흑당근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썰어놓은 양배추도 간단하게 물로만 세척해 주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사과를 썰어 보도록 할게요. 사과는 깍둑 썰기로 썰어주시면 되는데요. 사과의 씨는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당근 또한 깍둑 썰기로 썰어주시면 되고요. 당근은 단단하기 때문에 칼로 써실 때 손을 꼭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미 썰어놓은 양배추는 좀 더 작게 썰었습니다.
그럼 준비를 마쳤으니 이제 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을 넣은 다음 양배추를 넣어줍니다. 양배추 다음에는 깍둑 썰기한 사과를 넣어줄게요. 사과를 넣은 다음에는 깍둑 썰기한 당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 사과, 당근을 모두 넣었으면 믹서기로 갈아주시면 되세요. 그럼 양배추, 사과, 당근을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된 사과, 당근, 양배추 보이시나요? 당근 양이 많아서 그런지 주황색 빛깔을 띠네요. 저는 주로 이렇게 개인 텀블러에 담아서 출근할 때 아침 대용으로 마시고 있어요. 당근의 경우 그냥 먹기는 거부감이 있는데 이렇게 주스로 갈아 마시면 큰 거부감이 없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몸에 좋은 사과, 당근, 양배추 주스 꼭 마셔보시길 추천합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